오, 겁나 잘해. 정피, 첫 라운드 적, 전부 나이스. 나이스. 야이스 나이스. 전부 리셋이스나승리하던데나리상 상대 접속 상태 나이스. 무이스나이고 나이스. 나이이건나이에가라오프이이스니이당 가자. KB 아신문나간 <목 diamond> <받았다>. <목 <Oliv> <목> 나와라 거기 터지다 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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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라 <목> <목> <나와라. 목> <목> 오, 막 들어가네. 뭐막 들어가네. 에커드론도 있고. 어, 이쪽에 리전. <목소리도> 아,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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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 <laughs> Enemy drone is moving into the camp. Up for last operator standing, you'll be spotted. Hello, <laughs> uh, uh, hello. Enemy drone incoming, starting the clock. <laughs> uh, <laughs> uh,

Okay. <laughs> yeah, <laughs> yeah. <laughs> yeah. <laughs> <Right>. <laughs> 티 뭐? 음, 택도 없어. 아 옆에 있네. 라 a s t 2 잡았냐?

팀들이 아, 어카메라 다른 그 설치죠. 뭐? 어. 뭐가 아. 뭐가 찢은 거어 몰라. 아, 저 건너에 있는 애가 죽었는데. 응? <laughs> 이게? 52초. 시간이 없다. 아, 어, 미라 어. 오른쪽. 에이 C4 이밍 아아 이건 아 트위치 한발 맞으면 뒤지는데 와, 이거 뭐야? 어이가 없네. 이거 <목소리> 이 <이걸? 목소리> 야, 트위치가 너안 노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걸 트위치가 안 노렸네. 운좋네 오 <laughs> 위험했다 <웃음> 트위치가 위험겠다 뒤에 <laughs> 카메라가 있다글라드아 선제 방어정? 아, 쟤네 굳이 여기 열심히 공격하러 오는 이유는 모 그치, 피해가 푹 빠져있는데. 이미어라님 어, 저안 맞히네. Op4 아... a 오케이. 나게 푹빠있 <laughs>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 <laughs> it is failure. I'm going to a bomb. 못 맞췄어. 애쉬 나 맞출래 했어. 뭐야? 아저씨가 거기 있어요 아, 아, 뭐야, 뭐야, 뭐야? 아, 오케이. 어, 야, 위에 있다. 천장에. 위에 봐. 오. 저 미친 가, 간이 너무 무었는데 r i 아, 아 앞에서 맞았어.

하고 같이 있다. p r o r i n g 5칸 뒤다 죽는다. 다 i n 역 아니야, 이거. <이건>. 어, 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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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시뻥가 못 거달라. 웃음> 어무오 네, 처음 봤어 이거 <laughs> 종궁 기자 맞네 저랬지 뭐, 뭐, 뭐. 아 무슨 그런 소리만 들어 오케이 보성 네 제가. 이쪽. 어. 쪽 아, 씨발. 모든 돈이 이렇게 많아. 어아이 뭐야? 아 보여? 아 이게 보이는구나 이렇게. 10 seconds left. 5 seconds remain. 설마 이걸 아, 이긴다고? 와, 아, 이긴 아, 이긴 아, 아, 이걸 아, 이겼어. 이 이겼어. 이거 이겼어. 이거 이겼어. 이세그겼어 이거 이겼어. 이 써? 어머야 <clears throat> 됐다. 흠. 미션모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멈칫하고 해나갈 수 있더라고. 뭐가 게임 많이 바뀌었데 뭐? 아니, 사이나아나왜 죽기는데? 그냥 이거 가지고 가 복귀로 금캐 하나 추천 받는다. 아무거나 말해줘. 어, 레베, 레베카 해라, 레베카. 어. 레베카, 레베카 지 레베카 존나 못하는데. 싯싹이다, 진짜. 레베카. 나 레베카 존나 못하는데. 나 레베카 레벨 레베 이라 거의 안 건드렸어. 그리고 다이무스도 요번에 상현 먹어보지 고해 나름 괜찮아. 다모? 오케이, 다모한다. 다무 다모는 그나마 할줄 알지, 내가. 어, 다모. <laughs> 어떤 사무냐? 어? 어떤 거? 장작조개기 사정거리 사념먹고 그리고, 아, 그리고 아, 그 뭐냐 아, 보름달 베기 보름달 베기 딜사용먹고장작조개기사거리든좀 그리고... 그리고... 늘어났어야 됐다 너무 원캐가 게임을 지배하고 있었으면 그리고... 그리고 뭐야 야 아직도 누가 그안 끄고 있다 저거 전화 걸어놓은거 일부러 안 끄는거라 제안이 같은 애들이 있어 보면은 러닝가 그걸로 유인해가지고 하는... 죽이는거지 양이 떠오거 머리 좋은데 제손 진짜 잘그려 조심해 빨빨 어우 잘하 형 형이야